시골로 들어왔어요. 들어와가지고 고기 잡는 일을 했어요. 그리고 우리 형님이 마산에서 어, 일을 하시다가 그걸 접고 또 우리 시골 마을로 예, 들어왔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 시골은 바닷가니까 큰 농사를 안 지어요. 그러면 배를 타야 되잖아요. 배를 타고 이제 고기 잡는 일을 시작을 했어요. 우리 매형이 한 오 년 먼저 했어요. 그러니까 경험이 있어가지고 어디에 고기 있는지 다 알아요. 근데 우리 형님은 여기 전혀 일을 안 했단 말이에요. 고기가 어디에 있는지 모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우리 매형의 이제 그 인도를 따라서 고기잡이를 시작했는데, 야, 가족도요 안 가르치죠. 그 마복님의 떡볶이 있잖아요. 그 비법도 며느리한테 안 가르쳐준다 하잖아요. 그처럼 고기가 많고 있는 그 장소 형제간이라도 안 가르쳐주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이제 밤에 출발을 해요. 그러면 우리 매형이 우리 형님한테 어이 천아, 여기에 그물 내리라고 하면서 그물 딱 내리는 거 보고 자기는 또 저 멀리 가가지고 그물을 딱 내리는 거예요. 어이, 고기를 잡은 거 보면은 우리 형님이 십만 원 벌면은 우리 매형은 오십만 원 버는 거예요. 이게 이제 한 삼 개월 동안 반복되니까 우리 형님도 이제 좀 이게 머리가 돌아가잖아요. 생각을 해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늦게 출발해가지고 우리 매형이 그물을 내리는 그 장소, 이걸 정확하게 이제 기록을 하는 거예요. 뒤따라가면서, 뒤따라가면서. 그러면서 이제 고기 잡는 그 과정에서 고기가 많은 곳을 우리 형님도 이제 인지를 한 거예요. 왜? 우리 매형 잡는 거 보고. 그러면서 같이 가지 않고 먼저 출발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먼저 나와버리죠. 그물을 먼저 놨죠. 그러면 아유, 그 자리 확실히 많이 잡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십만 원 벌다가 그곳에 하니까 오십만 원, 육십만 원 이렇게 수입이 생기는 거죠. 왜? 고기떼가 있는 장소가 있으니까. 네. 베드로도 갈릴리에서 성장했기 때문에 바싹한 거예요. 손바닥 보는 것처럼 본단 말이에요. 그런데 주님의 업은 뭐예요? 그 아버지가 요새 목수였단 말이에요. 목수일은 예수님도 어깨너머로 봤겠지요. 그런데 예수님은 육신적으로 보면 바다 일에 대해서 모른단 말이에요. 그런데 베드로가 자기의 경험, 이론을 내려놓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졌다는 거예요. 아멘.
여기에 키가 있다는 거예요. 우리는 이해되는 그 부분에서 순종을 하려고 해요. 그러나 성경은 이해되지 않는 부분도 순종하라는 거예요. 우리의 신앙은 이해되지 않는 그 부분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.